안녕하십니까. 예비 중2 영어를 맡고 있는 영쌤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워볼 범위는 문장의 종류 중에서 의문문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이 의문문이 뭔지 확실하게 개념이 잡힌 상태가 아닌 친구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의문문이 뭔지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문문이라는 경우는 결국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즉, 이게 지금 되게 어려운 말인데 그냥 물어본다, 물어보는 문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물어보는 문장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너는 사람이니? 너는 학생이니? 뭐 간단하게 보면 이런 게 있고 밥 먹었니? 이런 질문하는 문장을 의문문이라고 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로 일단 의문문 그 자체가 평서문이랑 점으로 끝나는 아이들이랑 차이점이 뭐예요? 원래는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 수식어구가 있으면 수식어구. 구라는 게 뭔지 이제 배웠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원래 이 순서인데 의문문 같은 경우는 지금 순서가 달라지는 게 포인트였죠. 그래서 주어, 동사 순이 아니에요. 동사부터 나옵니다. 동사, 주어, 그리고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 그리고 수식어구가 있으면 수식어구. 이렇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결국에 의문을 제기하는 문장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 순서가 달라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I am a student 라는 문장이 있으면은 be동사 같은 경우는 순서만 바꿔주면 되죠. 지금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여기 I가 주어, am이 동사, be동사, a student가 주격 보어로 들어간 말인데 얘를 순서만 바꿔주면 돼요. 어떻게 순서를 바꿔주면 되냐? 의문문이 동사 주어 순서라며. 그래서 am을 먼저 써요. 왜? am이 be동사, be동사도 동사니까. 지금 이 부분도 헷갈리시는 분들 많은데 be동사는 동사예요. 알겠죠? be동사도 동사야. 자, 그래서 동사를 쓴 다음에 뭐 쓴다고? 주어를 쓰고 그 다음 주격 보어가 있으니까 주격 보어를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아, 여기는 점이에요. 네. 자, 그렇게 되고 be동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변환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고 일반 동사 같은 경우 뭐 I played soccer 혹은 뭐 he played soccer he로 합시다. 이번에는 이 문장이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의문문을 어떻게 바꿉니까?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만 바꾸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Do does did, do does 라고 많이 하는 do does did의 도움이 항상 필요합니다. do라는 애는 지금 이 부분을 써줄게. Do, does, did라는 게 있는데 do 같은 경우는 3인칭 단수가 거. 즉 3인칭 단수 빼고 다 do를 쓰고요. 그러면 얘는 반대로 뭐겠어? 3단수인 거. 3인칭 단수일 때 does를 쓰고요. do랑 does는 일단은 현재형이 쓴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 did 같은 경우는 그냥 과거형이다. do나 does 같은 경우 do나 does 둘 다에 대한 과거형은 did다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배워봤으니 적용을 시켜봐야겠죠? 자, he played soccer. 이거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식으로 나온 애를 지금 결국에는 의문문으로 바꿀 때는 do, does, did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근데 지금 played 같은 경우는 지금 played가 과거예요, 현재예요? 과거죠. 그러면은 얘를 어디서 표현을 해주는 거냐? do, does, did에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왜? Do, does 같은 경우는 현재형, did 같은 경우는 과거형이라고 우리가 정했잖아. 그래서 여기서 시제를 여기서 정하는 거예요. 왜? Do, does, did가 지금 조동사랑 똑같이 들어가서 조동사 뒤에 있는 동사는 동사 원형이 아니야. 항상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do, does, did에서 지금 시제 표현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do, does, did 중에 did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did부터 써줍니다. 그 다음에 뭘 해주냐? 그대로 쓰면 돼요. 주어, 동사, 목적어. 라고 하면은 지금 일반 동사의 의문형이 완료된 겁니다. 안 보이니까 지금 하이라이트 좀 쳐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확실히 이해한 상태에서 이제 의문사 있는 의문문이라고 했으니까 의문사가 뭔지 알아야겠죠? 의문사 같은 경우는 육하 원칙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의 다섯 개의 W 그리고 한 개의 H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who, who 같은 경우는 누구, 누가, 뭐 when, 언제, where, 어디, 뭐 why, 왜, which, 무엇, 둘 중 무엇이라 할게요. 자, 그리고 H, how 라는 뜻. 그래서 이 여섯 가지가 의문사라는 거 지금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여섯 가지가 의문사라는 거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W 의문문 볼게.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서 왜 하는지 구체적으로 물을 때 W 의문사를 사용한다. 즉, 구체적으로 물을 때 밑줄. 뭐 예를 들어서 이 아이로 지금 예시를 들게요. 지금 이 예시가 좀 생각보다 괜찮아서 He played soccer. 얘를 일단 의문사로 만들면은 Did he play soccer까지 되는 건 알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언제 그가 축구를 했는지가 궁금해졌어. 그럼 여기서 did 앞에 뭐만 붙여주면 돼요? 언제 했는지 궁금한 거잖아. 그럼 뭐 쓰면 돼? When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when을 그냥 앞에다 붙여주면 끝이에요.
그래서 과거 같은 경우 when did he play soccer? 가 되면 끝인 겁니다. 이해됐죠? 의문사는 그래서 항상 맨 앞에 나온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게 일반 동사면은 do, does, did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의문사를 맨 앞에 두고 그 다음에 동사 주어 자리만 바꿔주면 끝이에요. 알겠죠? 이것도 써드리는 게 맞겠죠? 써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반 동사 같은 경우 do, does, did 앞에 의문사를 쓴다. 맨 앞이야, 항상. be동사 같은 경우 의문사를 맨 앞에 쓰고 동사 주어 순서를 가진다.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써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예시를 한번 봐도록 해야겠죠? 그는 누구니? 무엇이 필요하니? 그는 언제 일어나니? 셀리는 어디에 있니? 너 왜 화났니? 자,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 의문문 같은 경우는 가장 처음 봐야 되는 게 뭐냐? 일단 의문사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봐야 돼요. 의문사라는 게 육하원칙이라 했지. 누가, 언제, 어디, 왜, 둘중 무엇, 어떻게. 이렇게 육하원칙에 부합하는 한국말이 있으면은 걔부터 써주면 되겠죠. 자, 여기 누구, 무엇, 언제, 어디, 왜. 지금 여기 육하원칙 다 나왔네. 그 의문사가 있는지 없는지 1단계 지금 완료된 거예요. 의문사가 있는지 없는지가 1단계. 그 다음에 2단계가 뭐냐? 얘가 지금 동사가 누구니? 라고 물었으니까 be동사, 누구이다 의 의문형이 누구니가 된 거니까 결국에는 동사가 be동사인지 일반 동사인지 봐야 돼요. 왜? be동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뀌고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바뀐다를 내가 말을 했잖아. 그래서 어떻게 바뀌는지 알려면 일단 be동사인지 일반 동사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이해됐어요? 자, 여기 필요하니 같은 경우는 필요하다의 의문형이죠. 그럼 얘도 지금 need라는 일반 동사겠네요. 일어나니, 지금 얘도 일어나다의 의문형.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일반 동사인 거. 다음 있니, 있니 같은 경우는 be동사죠. 있다. 있다의 의문형이 있니죠. 그러면 얘가 be동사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화났니? 그러면은 be동사 플러스 형용사, be동사 플러스 주격 보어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는 누구니? 지금 그래서 이렇게 돼서 who is인 걸 알아야 된다는 게 포인트예요. 이해됐죠? 지금 who is he, 뭐 그는 누구니 했을 때 너네가 너무 자연스럽게 who is he 라고 나오는 게 잘 된 게 아니야. 왠지 모르면서 썼던 거예요, 지금까지. 왜? 학원에서 야, 이거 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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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 학교에서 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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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기 때문에 너네가 단순히 알고 있을 뿐이지 왜 이렇게 되는지는 몰랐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순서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who is he? 라고 물었을 때는 대답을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주어 동사, 지금 동주 순서로 했잖아. 의문사, 동사, 주어. 그럼 대답은 어떻게 해야 돼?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순으로 해야겠죠. 왜? be동사가 있으면은 뒤에 항상 주격 보어가 들어오니까. 이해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무엇이 필요하니 같은 경우는 무엇이라고 하면은 뭐예요? 여기 what이 없네. What까지 써줄게요. What이 무엇이죠? 무엇이 필요하니 같은 경우는 필요하다라는 일반 동사와 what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네. 그럼 what을 맨 앞에 쓰고 그 다음에 need라는 애가 있으면은, need라는 일반 동사가 있으면은 누구의 도움이 항상 필요하다고 했어. 의문사로 만들 때 do, does, did 도움 필요하다 했죠. 그래서 걔부터 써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안 나와 있지만 지금 누구 상대방한테 말하는 걸 거 아니야. 상대방한테 말할 때 무엇이 필요하니? 라고 하지 나 혼자한테 물어보는데 무엇이 필요하니? 라고 묻진 않죠. 그래서 당연한 주어 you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동사 마지막 마무리. 그럼 얘도 마찬가지. 지금 순서를 대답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주어, 동사, 목적어. 지금 뭐가 필요한지 물었으니까 그 뭐에 대한 대답을 해야겠죠. 그래서 목적어가 들어간다는 거. 다음 그는 언제 일어나니 나왔네. 그럼 얘는 주어도 있는 아이네요. 그러면 일단 의문사 when, 언제니까 when이 들어가 나온다는 거. 다음 일어나니 wake up이라는 일반 동사죠. 그럼 do, does, did의 도움을 받는다. 근데 he 같은 경우는 do예요, does예요? 3인칭 단수니까 does가 나오겠죠? does 나왔죠. 다음에 주어, 동사. 이해됐어요? 지금 여기 주어가 있는 경우에는 근데 뭐 똑같긴 하죠. 일반 동사가 바뀌었을 때 지금 여기 보면은 he plays soccer 같은 경우에 의문사로 만들면은 did he play soccer고 언제 했니 했으면 when did he play soccer였죠. 그러면은 결국에 when 의문사 다음에 do, does, did 나오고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온다는 거. 똑같죠. 지금 여기 목적어가 없을 뿐. 자, 그러면은 이에 대한 대답은 he gets up 주어 동사 그대로 써주고 몇 시, 지금 언제냐고 물었으니까 몇 시로 대답을 해줘야 된다는 거. 자, 셀리는 어디에 있니? 어디 동그라미? 그러면 where 나오겠죠? <clears throat> 다음에 있니? 라는 거는 있다의 의문형이니까 be동사 is. 다음에 Sally. 그러면은 she is in the kitchen. Why? 왜? 니까 왜? 다음에 화났니? 그러면 be 플러스 형용사죠. 그래서 are you angry? 이해됐죠? 자, 여기서는 왜 순서가 이렇게 되냐라고 하면은 지금 의동주인 건 알겠죠? 의동주가 나왔는데 지금 여기 주격 보어 없으면 안 돼요. 왜? 화났니는 be 플러스 angry잖아. be동사 플러스 angry가 화났다라는 뜻인데 지금 angry를 빼먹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의동주 순서는 그대로 지켜주고 그 다음에 주격 보어를 써줬다는 거. 자, 이해됐죠? 왜라고 물었으니까 뭐라고 대답해야 돼? Because 왜냐하면 I lost my bag. 내가 가방을 잃어버려서. 이해됐죠?
자, 그럼 여기 예시들 볼 건데 여기 예시들은 제가 똑같이 아까처럼 의문사부터 찾아야겠죠. 1단계 의문사를 찾는다. 의문사 누가, 무엇을, 언제, 어디, 왜, 몇 시, 다음에 누구의. 자, 여기 볼 건데 누구의랑 몇 시는 처음 보는 개념이긴 할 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자, 누가 일단은 자, 의문사 찾았어. 그럼 동사를 보라 했죠. 2단계는 동사를 본다. 연주하다, 여기 동사 뭐예요? play죠. 그러면 일반 동사네. 다음 <clears throat> 탐은 어제 무엇을 했니? 했니 같은 경우는 얘도 일반 동사. 다음 출발하다. 얘도 일반 동사. 어디 출신이니? 라고 하면은 이다의 의문형이니까 be동사인 거. 다음 배우니 일반 동사. 몇 시니? 얘도 마찬가지. 있다의 의문형이니까 <clears throat> 얘가 지금 be동사인 거 알고 있으면 되고, 다음 누구의 자전거니? 그럼 얘도 마찬가지. 뭐뭐 이다의 의문형이니까 얘도 be동사가 나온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지금부터 우리가 배워볼 거는 지금 항상 주어가 있었어. 우리가 일반 동사를 했을 때는 he, Sally, you 이렇게 계속 나왔지, 주어가 you. 근데 주어가 없는 경우가 있어. 언제? 누가가 맨 앞에 나왔을 때는 주어가 없어요. 왜? 지금 누가 다음에 주어 있어, 없어? 없어. 얘는 목적어야. 주어가 없을 때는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얘가 여기 같은 경우는 의문사가 주어로 들어간다 했죠. 그래서 who가 나오고 지금 주어가 없잖아. 의주동인데. 그래서 동사를 다음에 써줍니다. Who played 하면은 누가 연주했다까지 된 거야. The piano 하면은 누가 연주했니? 피아노를 연주했니? 라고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누가, 즉 의문사가 맨 앞에 나왔을 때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할 때는 의주동 순서에서 주어가 빠진다. 왜? 지금 의문사가 주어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자, 여기 부분은 어려운 부분, 다만 외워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다음. 탐은 어제 무엇을 했니? 그러면은 무엇을 이라고 하면은 what이겠죠. 그리고 했니면은 하다, do겠죠. 그러면은 do does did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 근데 했니는 과거 형태니까 did가 나오겠지. did. 다음에 주어 누구? Tom. Do yesterday. 어제. 항상 부사가 맨 마지막이야. 그 버스는 언제 출발하니? 지금 언제가 의문사네. 출발하다라는 동사가 있는 거고, 그럼 do does did 도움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 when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다음에 does. 왜? 왜 does야? The bus 하면은 3인칭 단수니까. 그 다음에 leave. 동사, 일반 동사 나왔고. 너는 어디 출신이니? 얘는 아까랑 다르죠? 일단은 이다이니까 의동주 순서인 거.
자, 그러면은 얘는 뭘 외우면 되냐? Where, 어디 일단 나왔어. Are you 까지 나오면 되잖아. 근데 지금 얘 주격 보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어디 어디 출신이다가 be from이에요. 이 자체가. 그래서 from까지 항상 붙여줘야 돼. 이해됐죠? 그녀는 왜, 왜라고 했으니까 why가 나오겠죠? 배우니는 일반 동사야, 아니야? learn이라는 일반 동사죠. 그래서 do, does, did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does가 나오고 주어 누구야? She. 뭐하다? 배우다. learn. 뭐를? 요가를. 요가. 이해됐죠? 지금 몇 시니? 몇 시 같은 경우는 우리 옛날에 의문사 배웠을 때 배웠는데 what time이라는 뜻이에요. What time이라는 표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몇 시라고 했을 때는 항상 what time인 거, 의문사 자체가 what time인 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그러면 몇 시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be동사인 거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what time 의문사 나왔어. Is 저 지금 의동주 순서니까 be동사는 의동주 순서죠. 다음에 it. It이 왜 나왔을까, 여기서? 의동주 순서인데 지금 주가 없지. 주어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 비인칭 주어예요. 뜻이 없어. 근데 it을 집어넣은 거야. 지금 주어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부사, 부사기 때문에 맨 뒤에 나온 거. 지금이라는 표현이. 저것은 누구의 자전거니? 자, 누구의 여기 동그라미. 지금 항상 누가라고만 했지 누구의는 안 가르쳐 줬죠? 누구의 같은 경우는 whose라는 의문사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which도 안 나왔는데 whose 하면 누구의 것이라는 뜻이에요. 누구의, 누구의 것이니? 라고 물었을 때 whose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해됐죠? 여기까지는 얘는 지금 몰랐, 얘네 두 개는 지금 처음 나온 개념인 거 알겠죠? 저것은 누구의 자전거이니? 그러면은 저것은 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주어는 아니야. 일단은 가르치는 거지. 지시대명사예요. 자, 그러면 누구의 자전거니부터 나와야겠지요. 이해돼요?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여기까지가 의문사인 거야, 결국에. 그 다음에 이다라는 동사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whose를 넣어주고 누구의 자전거까지 된 거지. 지금 누가랑 똑같이 보면 돼요. 누구의 자전거, whose bike 다음에 동사 나와줘야겠죠? Is 다음에 저것, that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다음 볼게요. How 플러스 의문문, 나이, 가격, 키, 거리, 빈도 등이 어떤지 물어볼 때 how를 사용한다. 자, 이거는 그냥 외워야 되는 부분인데 어디를 외우면 되냐? 여기 부분을 외우시면은 정말 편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외우고 저한테 시험을 보세요. 알겠죠? 제가 카톡으로 시험을 볼 겁니다. 알겠죠? 카톡으로 시험 볼 예정.
예정이니까 다 외우고 저한테 카톡 줄 거예요. 지금 이걸로 저는 판단하는 거예요. 영상을 열심히 들었다 안 들었다. 알겠죠? 그래서 제가 이걸 물어볼 겁니다. 야, 나이 물을 때 어떻게 써? How old? 뭐 얼마나 있어? 개수를 물어보는 건 뭐 있어? How many? 그 다음에 가격 양은 how much? 이런 식으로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너네가 대답할 수 있어야 돼. 자, 이거를 외우면은 여기 부분은 똑같아요. 아까 제가 의문사 설명했던 거랑 똑같기 때문에 여기는 한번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여기 부분을 확실하게 외우고 의문사 같은 경우는 1단계 의문사가 있는지 없는지, 2단계에 동사가 뭔지 이렇게 두 가지를 봐야 된다는 거. 그래서 동사 따라서 해석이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 부분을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